신혼부부 여러분 모두 집중하세요. 혼수가전 준비하면서 아직 이걸 모르셨다면 정말 손해입니다. 혼수가전 삼 원칙만 기억하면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. 빠르게 정리할 테니 순서대로 잘 따라오세요. 첫 번째, 예산을 삼 등분으로 나누세요. 냉장고나 세탁기처럼 꼭 필요한 필수가전, 식세기나 공기청정기처럼 상황에 따라 필요한 선택가전, 블루투스 스피커처럼 나중에 구매도 되는 가전으로 예산을 나눠서 계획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신혼집 사이즈를 꼭 미리 측정하세요. 설레는 마음에 사이즈 측정 안 하고 대충 눈대중으로 보고 샀다가 자리가 안 맞아서 반품하는 일 정말 많습니다. 가전이 들어갈 공간 꼼꼼하게 측정하고 체크해두세요. 세 번째, 여러 매장에 방문해서 견적 비교는 필수입니다. 가까운 매장들 돌아다니면서 직접 제품 확인하고 가격 비교하는 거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? 특히 전자랜드에서는 지금 신혼부부 대상 최대 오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에 전자랜드 포인트 오십만 점까지 증정 중이라는데 혼수가전 삼 원칙 참고해서 저렴하게 준비하실 수 있겠죠?